안녕하세요. 춘팅입니다. 지난 코로나 시국인 21년 7월에 입대했던 아들이 드디어 건강하게 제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난밤 퇴근 후 밤비행기로 서울에 왔고요. 몇 시간 못 자고 다시 강원도로 출발했습니다. 제대하는 날까지 유난스럽게 데리러 가냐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평소 함께할 시간이 많지 않아서 가족 여행 겸 겸사겸사 갔답니다. 서두른다고 서둘렀는데 위병소까지 가는 길이 너무 머네요. 만약 부대까지 픽업하시려는 분이 계시다면 아주 일찍 가셔야 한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좀 늦게 나올 수도 있지만 제 아들은 기다리지 못하고 이미 나와서 PC방에서 저희를 기다린다고 연락이 왔어요. 좀 늦긴 했지만 휴게소를 그냥 지나칠 수는 없겠죠. 가평 휴게소에 잠시 쉬어갑니다. 강원도에는 눈이 녹지 않아서 그런지 가는 길마다 다 예술이에요. 가평 휴게소에서 아침으로 가평 잣 소고기 국밥 한 그릇 먹고 갑니다. 국밥까지 먹고 나니 기다리는 아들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어 빨리 출발해 보려고 했는데요. 입구에서 파리바게뜨를 보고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어요. 이곳에서만 파는 가평 만남샌드 먹어봐야죠. 늘 제주 마음샌드만 먹다가 잣샌드도 궁금했었는데 고소하니 맛있습니다. 드디어 아들이 기다리고 있는 신남터미널입니다. 아마 살면서 이곳에 다시 올 일이 있을까요? 사실 아들은 제가 제주에서 날라온 줄 모르고 있었어요. 나름 깜짝 이벤트랍니다. 터미널에서 만났지만 아들 부대를 보고 싶은 마음에 부대 입구까지만 가보기로 합니다. 코로나 시국에 외출은 2번, 외박은 한 번밖에 나오지 못했지만 씩씩하게 군생활을 잘 보내줘서 부모 마음은 감사할 뿐입니다. 부대로 가는 길이 이렇게 예뻤나? 아들이 말합니다. 이제 민간인이 되고 보니 다르게 보이나 봐요. 과학화 전투 훈련장. 이곳이 아들의 부대였습니다. 갑자기 눈덩이를 뭉치더니 석상에 던지는 아들. 시원섭섭 느낌이었을까요? 산 외에는 주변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곳입니다. 마지막으로 부대와 이별을 하고 달려간 곳은 은행입니다. 짠돌이 아들은 생각보다 열심히 군적금을 넣었더라고요. 제가 군생활 중 얼마나 받았었는지 공개해달라고 부탁했더니 특별히 알려주더군요. 검색만 하면 알 수 있는 게 군인 월급이긴 하지만 실제로 통장 입금 내역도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입대하고 4일 만에 처음 지급된 건 관할 병무청이었습니다. 아마도 교통비가 아닐까 해요. 군인은 매달 10일경 국군 재정단에서 입금이 되는데요. 첫 달은 생각보다 많이 나왔어요. 훈련비가 포함이 되었나 봅니다. 군적금은 훈련소에서 넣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보통 훈련 때 은행에서 출장으로 오는데 그때 넣는 적금이 가장 빠르게 넣을 수 있는 적금이거든요. 가까운 인제 시내에 있는 은행에 들렀습니다. 은행마다 이자율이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으니 빨리 적금에 가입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매칭지원금 때문입니다. 제 아들의 경우 매칭지원금은 최대 33%였지만 2023년부터 매칭지원금이 71%로 인상이 된다고 하니까요. 왜 하루빨리 적금을 넣는 것이 중요한지 아시겠죠? 제 아들은 사전에 정보가 부족해서 6개월이 지나서 두 번째 적금을 부랴부랴 넣었거든요. 정말로 안타까운 일이죠. 군적금은 은행별 월 20만 원씩 최대 40만 원까지만 가능합니다. 만약 훈련소에서 가입을 미처 못했다면 가족이 대신 해줄 수도 있습니다. 단, 아들이 장병 내일 준비적금 가입 자격 확인서 원본을 우편으로 보내주어야 합니다. 이 확인서와 가족관계 증명서를 가지고 은행에 가면 대신 적금에 가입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강원도에 왔으니 강원도 음식도 먹고 가야겠죠? 지나가다 들른 식당이었는데 오징어 순대와 두부가 정말 맛있더라고요. 식사 후에는 강원도에 온 김에 그냥 돌아가기는 아쉬워서 설악산 국립공원에 들렀습니다. 강원도 산간에 눈이 정말 많이 내려서인지 겨울 왕국이었어요. 제주도와는 또 다른 매력에 흠뻑 빠져봅니다. 전 적극적으로 아들의 군적금에 도움을 주진 못했는데요. 입대를 앞둔 장병이나 부모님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꼭 혜택 받아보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영상을 만들었답니다. 적극적으로 자녀의 적금 가입을 도와줘서 제대할 때는 정말로 차곡차곡 모아둔 목돈이 아이들의 내일을 준비하는 자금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누군가는 사회생활 전에 여행을 떠날 수도 있고 누군가는 하고 싶은 공부를 할 수도 있겠죠. 어느 분이 이 법을 만드셨는지 박수 한번 쳐드립니다. 오랜만에 온 가족이 뭉친 저희는 설악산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서 각자의 새해 다짐도 해보고 단합도 해봅니다. 우리 가족 모두 작년에 너무 고생했고 2023년에도 파이팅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 주 영상은 이제는 더 이상 가볼 수 없는 군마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제주도에 눈이 정말 많이 내리는데요. 제가 하루만 더 늦게 돌아왔으면 제주도에 못 올 뻔했네요. 눈길 운전 조심하시고 건강도 잘 챙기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부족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